잠깐만, 백미러가 안 보이는 사이드미러.
아침이라 퉁퉁 부었네요.
안녕.
정기 검진을 가고 있습니다.
마지막 검진이 되겠죠?
새벽에 양수가 조금 나왔는데요. 아직 나올 것 같진 않아요.
정말 밀당하는 딸이구만.
수도 있어. 양수면 입원해야 돼서 그래요.
아, 그래요?
어, 양수면 입원해야지. 자, 여기 우리 애기 머리, 여기 배둘레 일단 확인해보고, 양수 아니면 다행이고, 양수라고 해도 오늘 아침에 그런 거죠? 그러면은 집에서 좀 왔다 갔다 준비하다가 병실 나면 그때 봅시다. 이거 배... 좀 있으면 나와야지 너. 아우, 이 오물오물하는 거 봐. 빠는 거 준비하고 있어 얘 지금. 빠는 거 준비하는 거예요.
머리 방향은 괜찮은 거야?
응. 머리 방향 괜찮아요. 이 정도면은 일단 엄마가 골반이 좋으니까 잘 나올 거야. 이 옆에 보고 있거든요. 이 정도 자세면 좋아요. 응. 그리고 양수인지 확인하는 검사 좀 한번 해봅시다.
오늘 태동 검사도 하고 검진 결과 자궁문이 삼 센티미터가 열려서 입원하기로 했습니다. <laughs> 오늘 내일 중으로 나올 것 같네요.
다행입니다. 유도분만을 안 해서 천만 다행입니다.
천만 다행입니다.
머리도 쪽, 거의 조금 커졌고 몸무게도 그대로입니다.
그치, 몸무게도 그대로지.
아주 순산할 것 같습니다.
삼 킬로그램로 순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삼 점 일 킬로그램면은 진짜 자기 쏙 나올 수도 있어, 진짜.
마지막 만찬이 될지도 모르는 돈가스. 이거 먹고 힘내서 잘 나아봅시다.
잘 나옵시다. 힘드십니까? 마지막 만찬.
네요.